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. 오늘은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 이 차 일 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특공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천사백십육 다시 일 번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육 층, 지상 최고 사십구 층으로 총 두 개 동 이백오십팔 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이 백십 세대, 일반 공급이 백사십팔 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. 어제 있었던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일 점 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일 점 팔공, 신혼부부가 일 점 오오, 생애 최초가 사 점 팔사, 노부양이 영 점 사삼, 기관 추천이 영 점 사팔이 나와서 백십 세대 물량 소화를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이 백사십팔 세대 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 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삼십육 층에서 사십팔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육억 오천삼백, 확장비 천팔백, 총 분양가 육억 칠천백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 삼십육 층에서 사십칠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육억 사천칠백, 확장비 천팔백, 총 분양가 육억, 육억 육천오백에 나왔습니다. 백구 타입 삼십육 층에서 사십칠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팔억 사천칠백, 확장비 이천삼백삼십이만 원, 총 분양가 팔억 칠천삼십이만 원에 나왔습니다. 백사십팔 피타입 사십팔 층을 보면 분양가격 십일억 육천육백, 확장비 삼천백오십, 총 분양가 십일억 구천칠백오십에 나왔습니다. 백사십구 피타입 사십팔 층을 보면 분양가격 십일억 칠천팔백, 확장비 삼천백팔십일만 원, 총 분양가 십이억 구백팔십일만 원에 나왔습니다. 백구십칠 피타입 사십팔 층을 보면 분양가격 십오억 사천구백, 확장비 사천백팔십사, 총 분양가 십오억 구천팔십사만 원에 나왔습니다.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일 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면 팔십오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이천백이십팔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기타 지역은 오십팔 건이 접수되고 해당 지역 경쟁률 이십오 점 공사, 전체적으로 이십오 점 칠이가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은 스물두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사백팔십 건이 접수되어 이십일 점 팔이, 기타 지역이 열일곱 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이십이 점 오구가 나왔습니다. 백구 타입은 서른일곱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구십사 건이 접수되어 이십사 점 일육이 나왔습니다. 기타 지역은 열두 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이십사 점 사구가 나왔습니다. 백사십팔 P타입은 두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이백육 건 접수되어 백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백사십구 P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육십삼 건, 그래서 육십삼 대 일이 나왔습니다. 기타 지역이 세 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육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백구십칠 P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만 백팔 건 접수되어 백팔 대 일, 기타 지역은 한 건 접수되어 백구 대 일의 경쟁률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인 타입이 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백사십팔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만 삼천팔백칠십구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해당 지역 평균 이십육 점 이일가 나왔습니다. 기타 지역은 구십일 건 접수되어 총 이십육 대 이십육 점 팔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백사십팔 세대 공급에 총 삼천구백칠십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청약 결과를 보면 전 타입에 걸쳐서 일 순위 마감으로 끝났습니다. 그래서 내일 이 순위 청약은 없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